네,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여기 미스터 붐박스가 아시아 비트박스 배틀 챔피언십 in China에서 우승을 차지한 아시아 챔피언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
아, 네.
어떻게 이렇게 챔피언을 모셔놓고 비트박스 안 들어보고 가면 서운하겠죠?
옛날 일이네.
서운하겠죠? 그러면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.
그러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Let's go. Ladies and gentlemen. What do I beatbox? Beatbox, racing, racing, hip hop. 박수. Here we go now. Somebody beat on pass the tell. Okay. Sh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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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 what? Yo, sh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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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 what? Yo. 소리 질러봐!
Wow! Wow!
아, 너무 좋네요.
이 정도면은 아시아 챔피언이 아니라 전 우주 챔피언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미스터 붐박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